신명기 강해 시리즈 여든한 번째 말씀입니다. 축복과 저주의 역설 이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니실 때 특별히 좋아하는 과목, 잘하는 과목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내가 그 과목을 왜 잘하는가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아마 첫 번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선생님이 너무 좋아요. 그 선생님이 참 재밌고 그 선생님만 보면은 학교 생활 할 맛 나고 그러면요, 그 과목 점수가 쑥쑥 올라갑니다. 쑥쑥 올라갑니다. 뭐 별 반응이 없으시네요. <laughs> 네? 아, 하도 오래돼가지고요. 아, 선생님이 좋은데 성적이 안 좋았다고요? 아. <laughs> 김명환 권사님. 아. <laughs> 여러분, 제가 말한 원리를 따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좋아하면 하나님 말씀이 저절로 암송을 안 해도 외워지게 된다는데 김명환 권사님이 아니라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예. 제가 신명기를 지금 여든한 번째 강해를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이 설교하기 제일 좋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돌아봤거든요. 계속 물질 관련 설교 나올 때 여러분 제 마음이 얼마나 한쪽에는 무거, 무겁습니다. 물질 얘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성경이 나와 있는데 순서대로 하겠다고 제가 했는데 그걸 뛰어넘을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같은 말씀은 아주 그냥 누워서 떡 먹기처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오늘 말씀은요, 참 외우지 않아도 저절로 외워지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제가 얼마나 이 말씀 어렸을 때 좋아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난 저는요, 아, 세계 모든 민족 위에 하나님 나를 좀 뛰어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오대양 육대주가 내 가슴 속에 있었어요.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사업장에 이런 말씀 되게 많이 써있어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아, 들어온 사람이 얼마나 좋습니까?
참, 또 어떤 말씀 있습니까? 아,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리고 십이 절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않으리라. 아, 참 감동이 하나도 없으신가 봅니다 지금. 그리고 십삼 절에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아, 옛날에 할머님, 할머님들, 권사님들이 손자, 손자, 손녀 놓고 막 기도해 줄 때 막 옛날에 막 배 문지, 여름에 막 배탈 나지 않으라고 배 문질러 주면서 머리가 되지 않고 꼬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막 이런 기도 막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십사 절까지 읽은 말씀은 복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근데 글자로 기록되어 있는 복 말고 진짜 이 복이 살아 숨 쉬면서 나에게 영향을 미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맨날 이거 읽어봤자 이거하고 나하고 상관없는 인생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복의 말씀이 아니에요. 나의 말씀이 돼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미래형입니다. 미래형. 줄 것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줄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줄 것이다. 근데 줄 것이다라는 거에는 조건만 맞으면 내가 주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구워주는 자가 되, 되고 이런 말씀은 기억이 나는데 이거는 조건을 통해서 얻은 복입니다. 결과. 그럼 어떻게 할 때 이 복을 받느냐 이거예요. 성경은 어떻게 하면 복을 받는가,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건만 맞으면, 자격만 갖추면 반드시 준다는 거예요. 저는 언젠가 아파트 청약에 한번 넣고 싶습니다. <laughs> 청약에 넣어서 당첨되고 싶어요, 저도. 왜 그러냐면 제가 아직 조건이 되더라고요. <laughs> 조건을 따져보면 조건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뭐 청약 점수도 있어야 되고 보니까. 근데 저는 아직 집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생애 최초, 그리고 다자녀, 아직까지 저 희망이 있습니다. 조건이 됩니다. <laughs> 조건이 되는데 계약금이 없으니까 지금까지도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조건만 맞으면, 근데 또 조건 맞는다고 해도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점수를 막 따져가지고 커트라인 한 다음에 거기서도 그러면은 뭐 이 지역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아니면 뭐, 뭐가 뭐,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이러한 복은 조건만 맞춰지면, 해당 자격만 맞으면 다 받는 복입니다. 예외가 없어요. 근데 아까 제가 이 미래형이라 그랬잖아요. 미래형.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앞으로 받겠다, 앞으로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미래형은 당장 주어지지 않지만 반드시 약속된 복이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조건에만 맞으면서 살아가면 이 복은 당장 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먼 미래에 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먼 미래에 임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그것을 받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기독교를 기복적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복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이 복을 주시옵소서. 그래가지고 여러분, 요즘에 젓가락과 숟가락에도 복자가 써 있어요. 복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복을 구합니까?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데 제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왜냐하면 이 조건 때문에 얻어지는 복은 다 우리가 쉽게 기억을 해요. 암송까지 해요. 근데 복을 받는 조건, 오늘은 그것만 기억하자는 거예요. 그것만. 그러면 이것이 어찌 보면 저절로 따라오는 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을 보시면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다른 얘기 안 합니다. 율법을 이야기합니다. 율법을, 그 말씀을 듣고 따르고 순종하는 자, 그런 자에게 마치 시냇가 옆에 심겨진 나무가 그 물을 흡수해서 사시사철 열매를 맺고 푸르른 나무가 된 것처럼 저절로 저절로 우리가 복받는 조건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단 한 번의 예외도 없는 거죠.
여러분, 복을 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나 이 조건에 맞지 않으면서 복을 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백날 기도해도 절대 응답이 없습니다. 복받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누굽니까? 오늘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일 절, 이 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이 조건, 결과적으로 얻어지는 그 복, 복은 좋은 거예요. 전부 다 사실은 근데요, 이 복이요, 물질과 관련된 복입니다. 물질과 관련된 복. 한동안 제가 참 여기서 좋아했던 말씀이 뭐냐면 오 절 말씀 보시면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다. 야, 참 어떻게 이럴, 이런 복도 있는가. 네. 맛있는 거 먹으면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근데 혹 맛없게 만들어도 이 떡반죽 그릇에 복이 있으면 이게 맛있어진다는 얘기예요. 이야, 진짜 어떻게 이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리가 방금 읽은 것처럼 결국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신명기 말씀은요, 사실 이거 하나 얘기하려고 엄청나게 길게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든 한 번째 강해를 하지만 다 이것에 벗어난 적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모세가 지겨울 정도로 반복을 하느냐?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우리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 때문에 그래요. 듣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심각한 거예요. 듣지 않는 것에 가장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요, 다 듣는 것 같아 보여도 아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저는 그게 죄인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근데 오늘 뭐라 그랬습니까? 삼가 듣고 삼가 들으래요.
이 말은 생각하면서 들으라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성격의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왜요? 복과 저주. 복과 저주가 여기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귀 관리 잘하는 겁니다. 귀 관리. 아, 가끔 티비에 그 외국의 여행 간 그 프로그램 보면요, 어, 길거리에서 이 귀 파주는 그, 그게 있어요. 귀를 막 파줘요. 옛날에 애기들 어렸을 때 보면은 귀가 꽉 막혀가지고 이비인후과 가가지고 뻥 뚫어 그런, 그런 것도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듣게 하기 위해서 이 귀를 두 양쪽에 주셨다라고 한다면 잘 들으라는 얘기입니다. 듣는 것에서 생명이, 구원이 있고, 듣는 것에서 축복이 있고, 듣지 않으면 복이요. 십사 절까지밖에 안 나오고 이십팔 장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다음 주부터 설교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다 저주예요. 저주 내용. 심판의 내용. 몇 절까지 있어요? 육십팔 절까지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왜 이렇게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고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했는데, 축복에서 축복을 선포하는 여섯 개의 지파는 할 일이 없어요. 열네 절 하고서 할 일이 없어요. 나머지 육십팔 빼기 십사 하면 오십사죠. 오십사 절 얘기를 들어야 돼요. 그것도 좋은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했을 때 얻어지는 그런 결과들, 비참한 결과들을 들어야 돼요. 괴로워도 들어야 됩니다. 왜냐? 그 책임은 누구한테 있느냐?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내가 안 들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어떤 주석가가, 신학자가 신명기 이십팔 장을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뭐라고 표현까지 하냐면요, 지겹도록 안 듣는다는 거예요. 지겹도록. 지독하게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 이야기를 하라고 반복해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이야기한 거잖아요, 모세도.
모세도 참 이 말 하면서 반복하기가 참 괴로웠을 거지만, 저는 오늘날 뭐 제 자신을 봐도 기분 좋을 때는 또 제가 듣고 싶은 말만 또 듣고, 기분 좋을 때는 그냥 다 들어요. 근데 기분 나쁠 때는 내가 저 사람하고 관계가 안 좋으면 듣질 않아 버려요. 인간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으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가 어떤 책을 보니까 이렇게 교회를 사람들이 많이 옮기거든요. 많이 옮겨요. 근데 교회 선택하는 게 사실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교회를 왜 떠나는가? 그거를 연구해가지고 쓴 책이에요. 교회를 왜 떠나는가? 목사님이 설교를 못해서 절대 안 떠난다고 그럽니다. <laughs> 저만, 저만 좀 웃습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잘하든 못하든 교회를 안 떠난대요. 아, 난, 난 좀 더 양질의 설교를 듣고 싶고 더 은혜 받고 싶은 설교를 듣기 위해서 난 떠납니다. 그런 사람 백 명에 한 명도 안 된대요. 천 명에 한 명도 안 되고 한 만 명에 한 명 정도? 그럼 왜 떠나느냐? 교회 안에서 관계의 문제 때문에 떠난대요. 관계의 문제. 셀 안에서의 관계. 아니면 또 목사님과의 관계. 목사가 싫으면요, 설교가 안 들려요. 셀 안에서 갈등이 있으면요, 교회 오기 싫어해요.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요, 하나님 말씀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왜 틀어지느냐? 본인, 원래 원인은 본인에게 있죠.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잖아요. 그 원인은 누구에게 있냐? 나에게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자꾸 시험을 주시는 분, 힘들게 하시는 분, 고난을 주시는 분, 그렇게 이해를 해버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이 교회에서 안 들렸는데 저 교회를 간다고 들리는 줄 아십니까? 안 들려요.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 우리가 복받는 길은 뭐 물질의 복을 받, 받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든 이 복을 다 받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잘 맺어져 있으면 이미 나는 이 복이 여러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순서대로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을 하고 어떻게 잘 맺느냐? 그것은 오늘 사실 반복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우리가 읽으면서 읽었지만 오늘 사실 십삼 절과 십사 절 똑같은 말을 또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일 절과 이 절, 십삼 절과 십사 절, 처음과 마지막 뭐예요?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거밖에 어, 이것이 전부라는 얘기예요. 저는 예수 믿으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이거 아니, 이거 아니면서 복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 본 적 있습니다. 본 적 있어요. 근데요, 그 복이 결국에는 그 사람, 여러분 복은요, 우리가 잘 되라고 주는 거거든요. 우리가 잘 되라고 주는 복이에요. 하나님이 주는 복은요, 부작용이 없습니다. 부작용이 없어요. 제가 월요일 날 독감 안 걸리고 싶어가지고 올해는 제가 독감 주사를 맞았어요. 작년에는 안 맞아가지고 독감 걸려가지고 아주 저 세상 갈 뻔했습니다. 독감 주사를 맞았는데 아이고 갑자기 막 속이 메스껍고 이전에 없던 <laughs> 막, 막, 막 갑자기 막 그 떨려요. 그래가지고 아, 의사 선생님이 그 충분히 쉬고 또 하여튼 먹을 것도 많이 먹으라 가지고 그 핑계 삼아 <laughs> 그때부터 막 먹었어요. 막 <laughs> 빵도 먹고 물도 마시고 귤도 먹고. 아, 그러니까 <laughs> 괜찮아요. 또 사람 마음 먹기 나름이에요.
부작용, 부작용. 공식적인 부작용은 아니고 <laughs> 어쨌든 그런 일이 옛날엔 전혀 없었거든요. 주사 맞아도 아무런 일도 없었는데, 예. 제가 아는 그 우리 저기 형제가, 청년이 아버님이 그 파일럿 은퇴를 하셨어요. 근데 아버님 따라서 자기도 파일럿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학교 다니던 거를 빨리 졸업을 하고 파일럿이 되기 위해서 이제 그, 그 운항 학원 같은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거기를 갔다가 이게 이제 비행 시간이 부족하니까 미국을 갔어요. 근데 미국을 갔는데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백신을 맞고 쇼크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안악 뭐 그러더라고요. 안악 무슨 뭐 쇼크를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이제 예방접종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비행사인데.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코로나 때 예방접종 안 한 비행사는 이 나라에 입국 못 한다. 네, 그런 일까지 있어요. 근데 부작용이죠, 부작용. 여태까지 건강했던 사람이 그때 코로나 주사 부작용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어떤 예방 접종도 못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비행이 미국으로 가야 되는데 미국에서 예방접종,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안 하면 이 사람은 운행조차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국내만 돌고 안 맞아도 된다라고 하는 나라만 가게 되는 부작용인 거거든요, 부작용. 근데 오늘 나오는 이 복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안심해도 됩니다. 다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말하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 가운데 이런 복 받는 사람 많아요. 근데 나중에 보십시오, 여러분. 시편에도 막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복 받는 것 때문에 너무 상심해서 성전을 찾았더니 앉는 순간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얘기가 시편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 사람에게 복이 아니고 저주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일 절과 이 절, 삼 절과 아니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오는 내가 평소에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고 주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주어지는 이런 복들은 나를 해치는 말씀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살리고 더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게 만들고 더 하나님과의 관계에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그런 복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 듣는 일에 사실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말씀 듣는 일이 가장 앞장서야 되고, 그래서 사실 비슷하게 이, 이 본문과 연결시킬 수 있는 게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어느 날 마리아의 집에 방문하셨는데 마리아는 예수님 무릎 앞에서 말씀 한 말씀이라도 더 듣고 싶어가지고 그 앞에서 아멘 아멘 하면서 받아들이고 있는데, 마르다는 예수님 대접하겠다고 주방에서 불평불만하면서 마리아 저것이 와서 도와줘야지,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그 예수님한테 오잖아요. 예수님 마리아 좀 나 좀 도와주게 도, 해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 답이 무엇을 하든지 가장 좋은 편을 택하라. 가장 좋은 편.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 바로 앞에 오셨으면 예수님 말씀 듣는 게 가장 좋은 편을 택하는 겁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가장 좋은 편을 택하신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주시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신앙생활에 가장 우선순위에 두면 복은 저절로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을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렇게 내가 복 받는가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었구나. 그래도 내가 말씀을 들으려고 말씀을 지키려고 힘써봤구나. 여러분, 그런 모습이 언제나 변함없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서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 몸의 자녀도 복을 받고 내 소유에도 복을 받고 여러분 가정에도 복을 받고, 나를 치러 오는 자가 한 길로 왔지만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 역사, 정말로 꾸어주는 역사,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그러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가슴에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새기십시오. 듣는 일에 여러분 최선을 다할 때 그것이 여러분 최고의 복받는 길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